얘들아 안녕. 나는 소나무야. 나는 왜 소나무일까? 소가 열리나? 그래서 소나무일까? 네. 소 우는 소리가 나서 그래서 소나무일까? 안녕. 난 개똥이 선생님이야. 너희들 소나무가 들려주는 이야기 들어봤니? 오늘은 소나무와 친해지는 방법을 알려줄게. 자, 준비됐니? 이거는 뭘까? 이거는 나뭇잎인데 뾰족뾰족 바늘처럼 생겼어. 얘는 소나무 잎이야. 이 소나무 잎으로도 아주 재밌는 놀이를 할 수 있어. 알려줄게. 이름은 소나무 씨름인데 어떻게 하냐면 소나무 잎 하나를 가지고 친구랑 같이 걸어. 그래서 당겨. 이렇게 떨어지는 친구가 지는 게임이야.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방법은 이제 소나무 잎 하나 가지고 또 서로 걸어. 그래서 당겨! 이렇게 또 떨어지는 친구가 지는 게임이야. 자, 어때? 너희들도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와, 잘했어! 그리고 다음은 이건 뭘까? 이거는 너희들이 숲에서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거야. 맞아. 이거는 소나무에서 나, 달리는 열매 솔방울이야. 이 솔방울 가지고도 아주 재밌는 놀이를 할 수 있어. 그것도 선생님이 알려줄게. 아, 아, 솔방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들리니 얘들아? 어, 이제는 솔방울 가지고 할 수 있는 재밌는 놀이를 선생님이 알려줄 거야. 첫 번째는 너구리 똥싸기야. 너구리 똥싸기는 너구리가 똥 싸는 모습을 솔방울 가지고 우리가 흉내내면서 하는 놀이인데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이 알려줄게. 솔방울을 엉덩이에 끼우고 화장실까지 힘내라, 힘내라. 어, 다 왔어. 우지지. 어, 아까워. 다음 친구 하는 거 볼까? 힘내라. 천천히 안 떨어지게. 어, 떨어졌어. 아쉽지만 다음 친구 하는 거 보자. 천천히 잘하고 있어. 우지. 성공. 자, 첫 번째 너구리 똥싸기 놀이였어. 그리고 두 번째는 솔방울을 옮기는 놀이인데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솔방울을 콕 하고 찝어. 찝어서 떨어뜨리지 않고 보자기까지 옮기는 놀이야. 조심, 조심, 성공!
자, 다음 친구들 나뭇가지 조심조심 잘하고 있어. 잘해라. 아구, 아까워. 다시 성공! 자, 여기까지 솔방울 옮기기 놀이였어. 어때 얘들아? 솔방울 갖고 할 수 있는 놀이가 너무 많지? 선생님이 알려준 놀이 말고 너희들도 솔방울을 가지고 재밌는 놀이를 만들어서 재밌게 놀아봐. 아기 솔씨 이야기를 들려줄게. 엄마 솔방울은 아기 솔씨를 품 안에 안아주고 있었어. 아기 솔씨야, 엄마가 주는 밥 맛있게 먹고 잘 자고 있어. 그리고 해가 뜨는 날 멀리 여행을 가는 거야. 아기 솔씨는 엄마 솔방울 품 안에서 해가 뜨는 날만 기다리고 있었대. 그런데 갑자기 비가 내렸어. 엄마 솔방울이 말했어. 얘들아, 비가 오니 나가지 말고 엄마 품 안에 있어. 그러더니 엄마 솔방울은 아기 솔씨를 꼭 안아주었어. 드디어 무지개가 뜨며 해가 나왔어. 아기 솔씨들아, 지금이야. 이제 멀리 멀리 바람을 타고 날아가. 엄마 솔방울은 날아가는 아기 솔씨를 보며 안녕 아기 솔씨야. 꼭 멋있는 소나무가 되렴. 그렇게 말하며 눈물을 닦았대. 얘들아, 선생님이 들려주는 이야기처럼 엄마 솔방울은 해가 뜨면 솔방울 문을 활짝 열고 비가 내리면 솔방울 문을 닫는데, 진짜 솔방울이 그렇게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 얘들아, 숲에서 만나. 사랑해.